네, 이제 첫 번째 경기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 대 번리. 자, 우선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핵심 공격수인 브레넌 존슨이 토트넘으로 이적을 하면서 어, 공격 전력이 지금 다소 약해진 상황이에요. 그래도 뭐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아원이나 이제 엘랑가가 이제 공격에서 좋은 활약을 해주면은 어느 정도 좀 브레넌 존슨의 공백을 어, 좀 메꿀 수도 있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들어요. 그렇죠. 하지만 지금 뭐 현 상황에서 봤을 때는 좀 브레넌 존슨의 그런 어, 결, 이제 이탈은 좀 노팅엄 포레스트한테 좀 타격이 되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듭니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어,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. 자, 이렇게 이제 양 팀의 어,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렸고, 우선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어, 첼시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예상 밖의 결과를 좀 만들었고, 그리고 이제 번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리그 기준 좀 전패 중으로 다소 분위기가 좋지 못합니다. 그러니까 뭐 좀 지난 시즌과 다르게 좀 수비에서 무너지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긴 해요. 네. 그런 약간 좀 시즌 초반부터 출발이 좋지 못한 그런 번리긴 하지만, 다만 약간 좀 한 가지 고려할 만한 사항이, 지금까지 번리가 리그에서 좀 상대했던 팀들이 어느 정도, 네. 아이고, 오늘도 띠, 아, 오늘도 띠자님 반갑습니다. 네. 그쵸. 맨시티, 뭐 토트넘, 뭐 아스톤빌라처럼 좀 어느 정도 공격이 굉장히 좀 센, 어, 강팀들이다 보니까 좀 수비에서 지금 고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 네. 그쵸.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나름 이제 지금껏 어, 상대했던 팀들과는 약간 다른, 그래도 비교적 좀 공격이 약한 그런 노팅엄 포레스트다 보니까 좀 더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. 어, 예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뭐 번리가 리그에서 실점이 많고 그렇다 하지만 어, 노팅엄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껏 좀 상대했던 팀들에 비해서는 공격이 좀 다소 약한 팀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번리가 좀 더 수비에 집중해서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는 어, 좀 좋은 수비를 보여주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. 게다가 이제 번리랑 노팅엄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, 삼 주 전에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 어, 그 홈에서 이제 컵 경기를 치렀는데, 그 경기에서는 번리가 이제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어, 노팅엄 포레스트의 공격을 잘 제어했습니다. 물론 뭐 이제 그때 그 노팅엄 포레스트의 라인업이 뭐 풀 라인업은 아니긴 했어요. 네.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어, 주전 공격수들을 어, 많이 넣었다 보니까 그래도 그런 노팅엄 상대로 좀 충분히 번리가 잘 싸웠다. 네, 요거까지도 한번 좀 고려 사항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렇죠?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요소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뭐 번리가 이번 경기에서 좀 연패 흐름을 끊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는 만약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번리 사이드 한번 볼게요. 번리 프렌승. 그렇죠? 그리고 요거는 뭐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. 그리고 이제 이 점 오 기준은 요거는 언더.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번리 프렌승의 무승부의 이 점 오 기준 언더. 그 다음에 이제 그라나다 대 지로나. 자, 우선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 즉 양팀 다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이제 결장자 누수를 확인할 수가 있고, 어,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계속해서 좀 멀티 실점 이상을 기록하면서 좀 수-, 수비가 좀 굉장히 지금 불안정한 상태예요. 그리고 뭐 이제 직전 경기 뭐 소시에다드 상대로도 오 실점을 기록하면서 좀 수비가 완전히 무너진 모습을 보였죠. 그렇죠? 그 대신에 뭐 이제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좀 수비가 불안한 대신 좀 공격 전개는 어느 정도 좋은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삼 연승 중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, 그리고 최근 좀 공수 밸런스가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 좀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런 좀 상승세를 계속해서 좀 이어갈 수 있을지가 좀 관전 포인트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양 팀의 어, 최근 그런 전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우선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, 자, 양 팀 다 이제 전반적으로 공격을 좀 빠르게 전개를 해요. 어느 정도 좀 빠른 템포로 이제 좀 공격을 진행하기 때문에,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좀 템포 빠른 경기로 이제 진행될 가능성이 있고, 네. 그리고 양 팀 다 이제 좀 공격 전개가 어느 정도 좋기 때문에 그래도 좀 득점 기회를 뭐 생각보다는 좀 많이 좀 창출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공격적인 그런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. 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렇죠. 왜냐면 이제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역습 전개가 좋고, 그리고 이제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뭐 측면에서의 굉장히 좀 공격 전개가 날카롭기 때문에 어, 이런 약간 양 팀의 그런 공격들을 봤을 때는 좀 템포 빠른 경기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요. 자, 우선 이제 두 팀 다 공격은 좋지만 현재 지금 수비에서의 안정감은 지로나가 훨씬 더 좋은 상황이에요.
자, 그래서 물론 뭐 이제 지로나가 더 우세할 수는 있겠지만 어, 원정에서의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홈보다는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, 좀 이런 약간 원정에서의 그런 지로나의 좀 경기력, 요, 요런 약간 요소는 좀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. 물론 뭐 이제 지로나가 지금 뭐 홈 원정 상관없이 좀 성적이 좋긴 한데, 그래도 좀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홈보다는 원정에서 경기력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어, 과연 지금 원정에서의 지금 지로나를 계속해서 좀 믿을 수 있을지는 어, 약간 의문 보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들어요. 네. 그쵸. 그리고 이제 그라나다 역시 뭐 홈에서는 좀 어느 정도 강점을 갖는 그런 팀이다 보니까 요 경기는 그냥 뭐 승패보다는 저는 고배당으로 가져가는 게 좀 더 낫다고 판단을 해서 지로나 햄무나 그런 무승부 쪽으로 한번 네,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네, 기준점 대비 이 점 오 기준 한번 오버보는 경기. 네. 자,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소지사랑님 반갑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이제 그라나다 대 이제 지로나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리에A 경기 살레르니타나 대 이제 토리노. 자, 우선 이제 살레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공격수 한 명이 지금 결장 중입니다. 일단 아무래도 지금 핵심 공격수인 지금 보레이디아가 좀 결장 가능성이 좀 높은 상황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보레이디아가 좀 결장을 하게 되면은 살레르 입장에서는 좀 타격이 클 수가 있다. 네, 요 정도로 지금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토리노 같은 경우에는 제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양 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우선 이제 살레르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세 경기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으로 아직까지 리그에서 승이 없는 상황이고,
소지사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 소지사랑님 별풍선 백 개 아이고 감사드립니다. 네, 잠시만요. 일단은 그러면은 미리 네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좀 경기 수가 별로 없다 보니까 네, 한번 그래도 최대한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위주로 네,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, 할게요. 네. 아이고, 나 소지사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드립니다. 어, 지금 일단 바로, 어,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쪽지함 네, 확인해 보시면은 이제 될 것 같고, 혹시나 쪽지함에 안 오셨으면은 스팸함까지 확인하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. 네, 제가 이제 이틀치 기록해서 바로바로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다시 한번 백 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계속해서 한번 이어가 보면은 어, 살레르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아직까지 리그에서 승이 없고, 그리고 수비에서는 좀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
그쵸? 그러다 보니까 현재 좀 아직 리그 극초반이긴 해도 좀 수비에서의 그런 불안 요소가 있는 그런 살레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토리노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어, 제노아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분위기 전환을 했고, 그리고 최근에 뭐 에이씨 밀란한테 대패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어, 전반적으로 좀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지난 시즌과 솔직히 크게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지 않은 그런 토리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어, 양팀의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렸고, 우선은 이제 경기 양상을 봤을 때, 자, 토리노가 좀 점유율 면에서는 더 우세할 수 있고, 그러다 보면 좀 전반적으로 다소 느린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. 그렇죠? 왜냐하면은 보통 이제 토리노 경기 같은 경우에는 좀 템포가 빠르기보다는 좀 느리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좀 느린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둬야 된다. 네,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최근 살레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라인을 올리면서 어, 공격적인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경향이 있지만, 어, 지금 토리노가 좀 수비가 그래도 좀 좋은 편이다 보니까 어, 생각보다 좀 살레르가 뚫기 힘들 수도 있어요. 좀. 그리고 오히려 이제 살레르 입장에서는 무리하게 라인을 올리게 되다가 좀 토리노한테 좀 공격 기회를 더 많이 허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네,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리고 이 경기 역시 지금 상대 전적까지 봤을 때 어, 최근 뭐 이제 네 경기 기준 이 승 이 무로 어, 토리노가 이제 강세를 보였다 보니까 약간 좀 상성까지 고려했을 때 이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원정인 토리노 사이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봐요. 물론 솔직히 이제 원정 토리노도 굉장히 좀 믿을 만한 그런, 어, 팀은 아니기 때문에 좀 꺼려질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굳이 뭐 승무패 하나라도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토리노 사이드 볼게요, 이거는. 예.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햄무. 왜냐면 이제 토리노가 뭐 원정에서 이긴다고 해도 뭐 대승까지 날 가능성은 솔직히 좀 적어 보이기 때문에 한번 고배당으로도 햄무 한번 도전해보는 경기. 그리고 요거는 이 점 오 기준은 언더 저득점 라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살레르니타나 대 이제 토리노 경기가 마무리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엘라스 베로나 대 이제 볼로냐. 자, 우선 이제 베로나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, 어, 큰 결장자는 지금 없지만 그래도 기존에 있던 그런 공격수들의 결장은 좀 어느 정도 많은 편이에요. 뭐 일단 뭐 대표적인 예로 일단 뭐 토마스 앙리가 있죠. 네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베로나는, 어, 기존 약간 선수들의 좀 결장이 어느 정도 있다. 네, 요 정도로만, 어, 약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, 어, 큰 결장자는 없는 상황이에요.
최근 라인업과 비교를 했을 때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단 양팀의 결장자 누수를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일단 이제 베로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그에서 이 연승을 거두다가 이제 직전 경기 사수올로 상대로 삼 대 일 패배를 당하면서 현재 지금 좋은 흐름이 다소 꺾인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지난 원정 경기에서는 뭐 유벤투스 상대로 어, 나, 나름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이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고, 그 다음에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홈에서 칼리아리 상대로 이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이전보다 좀 전력이 다소 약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, 현재 좀 괜찮은 경기력을 보이면서 좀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시즌 솔직히 좀 볼로냐가 좀 전력이 좀 많이 약화가 돼서 어, 생각보다 좀, 어, 고전하는 경기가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래도 최근 약간 두 경기를 봤을 때는 좀 기대 이상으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다. 네, 요 정도로 지금 보고 있어요. 아무튼 이제 양팀의 이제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고, 자, 우선 이제 직전 경기만 봤을 때는 확실히 볼로냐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, 이게 베로나가 일단 홈 어드밴티지를 좀 굉장히 많이 받는 팀 중에 하나예요. 네. 그리고 이제 최근 계속해서 뭐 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최근 두 경기 연속, 어, 베로나가 홈에서 이제 볼로냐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, 그리고 이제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로나 홈에서 거의 뭐 오 년 넘게 이제 승리가 없었을 정도로, 어, 좀 상성상 홈 베로나한테는 좀 많이 약한 면모를 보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 뭐 볼로냐의 경기력이 좀 괜찮긴 해도 그래도 홈에서 지금 베로나가 아예 무너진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상성까지도 어느 정도 좀 우세하기 때문에 그래도 요거는 베로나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로 보면은 요건 베로나 프렌승, 네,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 무승부 한번 도전. 자, 그리고 이제 이 점 오 기준은 요건 언더, 네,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인별중독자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인별중독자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. 아, 네, 제가 이제 이거 어차피 분석이 다 끝났으니까 분석 바로 이제 다 끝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인별중독자님. 자, 일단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해외축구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됐고, 마지막으로 이제 그 외의 경기 이제 세 경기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이번에 이제 그 외의 경기에서 이제 세 경기는 전부 다 이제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, 네, 에이씨엘 경기로 이제 구성을 해봤어요. 네, 첫 번째 이제 뭄바시티 대 이제 나사지마 경기. 네, 요거는 뭄바시티 프렌승. 그리고 이제 이 점 오 기준으로 오버 보는 경기. 네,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, 그 다음 이제 알사드 대 이제 샤르자. 이거는 네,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뭐 알사드 사이드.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오버 보는 경기 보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, 알힐랄 대 이제 나브바우르.
자, 이거는 알힐랄 승. 그리고 이건 뭐 헨리, 네, 굉장히 뭐 나오자마자 바로 배당이 떨어졌죠. 이제 뭄바시티 경기도 그렇고. 사실 뭐 이거는 뭐 마인승 뭐 봐야 되는 경기일 것 같고, 그리고 이것도 뭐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보도록 할게요. 알힐랄 승, 마인승의 네, 이 점 오 기준 오버. 자, 네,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그 외의 경기에서 에이씨엘 경기 몇 경기까지 다 살펴봤습니다. 자, 분석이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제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지금까지 이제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